안녕하십니까. 이투스 수학영역 이주영 선생님입니다. 자, 드디어 2018년 첫 모의고사죠. 3월 학력평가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선생님이 올해부터는 이렇게 학력평가 시험이 치러진 다음에 가장 핫 이슈였던 문항이죠. 이런 문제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가형, 나형 문제들 모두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작년보다는 조금 평이하지 않았나. 물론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면 선생님 무슨 얘기세요? 저는 얼마나 어려웠는데요. 이런 친구들이 있겠지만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그리고요. 아직 우리가 지금 개념 공부를 하고 있는 단계잖아요. 아마 여러분들이 기출 공부까지 마치고 나서 이 강의를 또 혹시 다시 듣게 된다면 아, 선생님 얘기처럼 정말 문제가 좀 평이하게 나왔었구나라는 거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혹시나 아직 개념 공부가 조금 덜 된 친구들은 나중에 이 영상을 참고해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가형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번에는 21번 문제가 굉장히 매력이 없었습니다. 그죠? 다른 시험의 21번 문제보다는 굉장히 쉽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30번 문제 같은 경우는 역시나 30번답게 오답률 베스트 1위를 차지하기는 했지만 <laughs> 이것도 기출문제 연습을 좀 많이 해본 친구들은 오히려 무난하게 문제를 맞출 수 있지 않았었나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여러분 혹시 작년 수능 30번 풀어봤어요? 작년 수능 30번에 비해서는 훨씬 수월하게 접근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30번보다는 선생님이 이렇게 현장에서 보니까요. 20번 문제에 합답형 문제 있죠? 20번 디귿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다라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해설지가 이미 다 제공이 됐을 거란 말이야. 그죠? 근데 이 해설지 풀이가 이해가 되지 않아서 선생님한테 갖고 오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쉽게 이해시켜 주고자 오늘 이번 3월 학력평가 가형 핫 이슈 문항입니다. 20번 보기 디귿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20번 문제입니다. 이번 또 3월 학력평가 특징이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의 문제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면 합성함수라던가, 그죠? 그런 뭐 역함수 미분 이런 것들 이용하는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었는데요. 자, 20번 문제 또한 합성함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 한번 가볼게요. 함수 fx는 0부터 x까지 sin 파이 코사인 t dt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이걸 문제를 보고 어떤 생각 제일 먼저 했어요? 적분할 생각 제일 먼저 했어? 안 되죠. 선생님이 강의할 때 늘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적분 구간에 변수 x가 들어있는 경우는 두 가지 조건을 이용합니다. 기억나요? 첫 번째, 아래 끝과 위 끝이 같을 때를 적분하면 뭐가 된다 그래서 제로가 된다 그랬거든. 따라서 x에다 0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라는 이야기했죠. 그럼 f0이 얼마라는 거 알 수 있니? 그쵸? 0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이렇게 적분 구간의 변수 x가 들어가 있을 때는 얘를 뭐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자. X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자 라는 이야기했죠. 그래서 자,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f'(x가 어떻게 된다? 적분했다 미분하면 안에 있는 함수가 그대로 떨어져. 다만 변수 t가 뭘로 바뀌겠어요? X로 바뀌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계산해보면 sin 파이 코사인 x, 그렇지. 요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일단 문제를 풀었든지 안 풀었든지 간에 개념 공부를 마친 친구라면 무조건 요렇게 두 개는 쓰고 가야 됩니다. 맞아요. 선생님 왜 이렇게 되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조금 더 부연 설명 거친다면 이거잖아. 얘를 우리 어차피 적분해서 x를 집어넣은 i에서, 그쵸? 0을 집어넣은 i를 뭐 할 거야? 뺄 거잖아. 근데 얘를 미분하면 어차피 f0은 상수니까 없어지고요. 안에 있는 i가 그대로 나오는, 그쵸? fx식이 나오겠죠. 됐어요. 자, 여기까지 구해놓은 상태에서 선생님이 기역, 니은, 디귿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을 봤더니요. f'0이 0이라 그랬거든. 예. 여기다 0을 집어넣어보자고. 구해놨으니까 우리는. 그러면 코사인 0은 얼마예요? 1이죠? 그럼 사인 파이가 되니까 사인 파이는 0이다. 기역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어요? 자, 니은 문제를 보는데 fx의 그래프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냐? 자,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함수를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기함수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이 fx 함수가 기함수니 원점에 대칭이니를 묻고 있더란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이런 생각을 해봤어. 그래? 그럼 이 f'x 함수가 어떤 함수인데? 확인을 해보고 싶은 거야. 선생님, 이게 합성함수 형태여가지고 도대체 감이 안 잡힙니다. 아니요, 여러분. 우리는 합성함수가 우함수, 기함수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합성한 아이들이, 그죠? 사인은 무슨 함수야? 기함수고요. 코사인은 무슨 함수야? 우함수란 말이지. 그러니 이들을 합성한 함수가 어떤 함수가 될지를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가볼까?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개념. 가봐요. 자, f.g 함수가 이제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를 지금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얘들아, 우함수의 기함수를 합성한다. 그럼 뭐가 될까? <laughs> 지금 머리 막 굴려보고 있어요. 야, 예를 들어보면 되지. 여러분, 기함수는 홀수 차수잖아요. 뭐 x 세제곱 이런 거. 우함수는 짝수 차수잖아. x제곱. 그 세제곱을 제곱에 넣어보면 되잖아. 6제곱이죠. 무슨 함수 돼? 그렇지, 우함수 됩니다. 됐어요? 자, 이번에는요. 우함수에다 우함수를 넣어볼까요?
어떻게? x제곱을 뭐 4제곱에 넣는다. 괜찮아요? x8제곱이야. 그럼 무슨 함수 되는 거야? 우함수 되는 거야. 됐어? 자, 그 다음 기함수에다가 우함수를 한번 넣어볼까? 기함수는 x세제곱, 우함수는 x제곱. 갖다 넣으면 x6제곱, 어머, 우함수가 나오네. 괜찮아요? 그 다음 기함수에다가 기함수를 한번 넣어볼게. 그러면 x세제곱을 5제곱에 넣으니까 x15제곱은 무슨 함수야? 그렇지. 기함수가 되겠더라는 거지. 되겠습니까? 그러면요, 여러분 잘 봐. 지금 파이 코사인 x 무슨 함수예요? 우함수예요. 우함수. 우함수를 지금 어디다가 기함수에다 합성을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f' 함수가 무슨 함수라는 걸 알아. y축 대칭인 우함수라는 걸 알아요. 맞아요? 선생님 그러면 f'(x가 우함수니까 얘를 적분하면 기함수, 원점 대칭, 니은은 맞는데요? 라고만 생각한 친구들은 굉장히 운이 좋았던 겁니다. 아, 요것도 한번 선생님 정리하고 갈게요. 얘들아, f'(x가 기함수다? 그러니까 헷갈리면 다항함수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돼요. 기함수는 홀수 차수만 있는 거 맞지? 그럼 걔를 적분하면 fx가 되잖아. 그죠? 그러면 우함수가 돼요. 왜냐하면 적분상수가 생긴다라고 해도 우리가 항상 적분상수 생각해야 되거든. 적분상수가 생긴다고 해도 상수는 우함수니까 우함수가 됩니다. 그러나 f'(x가 뭐가 돼버리면 우함수가 돼버리면 얘를 적분하면 기함수라고 말하면 위험하죠. 이거는 이거 이용한 기출문제들도 많았어요. 왜냐하면 적분상수가 생겨버릴 수 있는데 우리가 상수항을 갖다 기함수라고 하진 않죠. 그지? 그러면 얘는 원점 대칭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냐면 그렇지. 요렇게 생겨진 이 fx는요. 뭐의 대칭인? 0, 상수의 대칭인 이런 함수가 만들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맞아요? 그런데 이 문제는 우리 아까 조건에서 f0이 얼마나 그랬어? 0이라 그랬잖아. f0일 때 0을 지나간다니까? 그럼 뭐의 대칭이다? 원점의 대칭이다 라는 형태를 볼 수 있는 거 맞아요? 아하, 그러니까 얘는 무슨 함수다? 기함수다. 원점 대칭인 기함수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야. 됐습니까? 근데 사실은 뭐 이런 것까지를 안 갔더라도 그냥 대충 우리 찍는다 그러죠. 느낌, 필로. 기역, 니은까지 맞는 건 다들 확인을 했더라고요. 근데 디귿에서 이제 문제가 생긴 거야. F파이, F파이, F파이 한번 써볼까, 선생님 일단? F파이. 네, F파이라고 하는 건 어디부터 어디까지? 0부터 파이까지 누구를 적분해요? 사인, 파이, 코사인, t, dt죠. 얘를 적분하라는 이야기인데 그 적분을 해보려고 했어.
치환적분할 수 있어? 부분적분할 수 있어? 아니란 말이야. 그치? 근데 선생님이 문제풀이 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우리 기역, 니은, 디귿 합답형 문항은요. 사실 이 기역, 니은을 풀어가면서 거기서 제공해준 그걸 풀면서 알아가는 사실들을 이용해서 디귿을 푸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선생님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잠깐만. 기역에서 지금 f'0이 0이라는 걸 이야기했고 니은에서 지금 원점 대칭 기함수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데 여러분 우함수, 기함수, 정적분은 보통 어떤 문제가 나오던가요, 우리가? 그쵸? 예를 들어서 우함수다, y축 대칭이다 그러면 이 정적분 구간의 범위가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렇게 나오잖아. 맞아요? 한번 써볼까? 보통 우리 우함수, 기함수 적분은 어떤 거 이용하냐면 예를 들어 보면 이렇게 그려볼게. y축 대칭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a부터 a까지를 적분하세요. 이러면 0부터 a까지를 적분해서 몇 배 하면 되는 거야? 두 배 하면 되는 거죠? 이때 우리 우함수 적분 이용하잖아. 또 기함수 적분, 원점 대칭인 함수들은 어떤 거 이용하냐면 이렇게 한다고. 마이너스 a부터 a까지를 적분하면 항상 얼마가 됩니다? 0이 됩니다. 네, 요걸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한 거야. 아, 니은에서 뭔가 기함수라는 거 성질을 알려줬으니까, 그치? fx가 기함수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뭔가 f'은 우함수고 뭔가 우함수, 기함수 적분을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든 거야. 그래서 뭘 해봤느냐? 여러분 이것도 기억나요? 봐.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원리들은요, 여러분 전부 다 어디서 나오냐면 미적분 1에나 들어가 있어요. 그죠? 우리 미적분 1 공부할 때 이런 얘기 한다고. 잘 봐. 이번에도 예를 들게요. 내가 이 0부터 2까지 이 fx를 정적분을 할 거야. 그럼 어디가 나오겠어? 여기 넓이가 나오겠지. 근데 선생님이 얘를 평행 이동시켜버리겠다고. 뭐 시키겠다고? 평행 이동. 그러면 x축으로 선생님이 마이너스 1만큼 이동을 하면요. 얘는 마이너스 1로 가고 얘는 1로 가겠지. 이렇게 평행 이동이 될 거야. 맞아요? 아, 함수식도 이동을 해야지. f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 맞을까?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요식을 적분한 아이나 그냥 0부터 2까지 fx를 적분한 아이나 넓이 어떨 거야? 정적분값 어떨 거야? 같겠죠? 아, 그걸 한번 이용해 볼까 생각이 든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부터 얘를 평행 이동을 시켜볼게요. 얘를. 얼마만큼? 0부터 파이까지니까 이게 딱 y축으로 대칭되게끔 놔보겠다 이 말이야. 여러분 x축으로 얼마큼 평행 이동하면 돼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뭘 시켜보겠다? 평행 이동을 시켜보겠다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가요, 가요. 자, 요거 얼마가 됐겠어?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됐을 거고 얘 얼마가 됐겠냐? 2분의 파이가 됐겠지. 맞아요. 자, 그리고 요것도 가볼게요. 사인 파이. 에헤이. 얘들아, 얘도 함수도 같이 이동해야지. 그럼 얼마가 될 거냐면 t 플러스 2분의 파이 함수 도형의 이동은 부호가 반대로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됐을 거야.
가봐요. 코사인 t 플러스 2분의 파이. 이거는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t랑 같죠? 그럼 이 코사인은 뭘로 바뀔 수 있어? 사인으로 바뀔 수 있어. 맞아요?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어. 그런데 얘 몇 사분면? 2사분면이죠? 얼싸? 사인만 플러스니 코사인은 마이너스야. 그럼 얘가 뭐가 되냐? 마이너스 사인 t가 돼. 맞아요? 마이너스 사인 t가 됩니다. 이렇게. 근데 사인은 기함수니까 요 안에 들어있는 마이너스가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거 맞아요? 이거 그냥 뭐 앞으로 쭉 빼버려도 돼. 됐어요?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사인이라고 하는 이 파이 사인 t라는 이 함수는 기함수죠. 맞습니까? 원점 대칭 기함수야. 얘를 어디에? 기함수에 합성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 세제곱을 5제곱에 합성시키면 15제곱. 즉 얘도 무슨 함수가 되더라? 기함수가 되더라. 원점 대칭인 함수가 되더라. 확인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적분하면 제로. 마이너스 0 해봤자 제로. F파이는 얼마다? 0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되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20번 문제가 어렵다는 친구들 굉장히 많아서요. 선생님이 이 3월 학력평가의 핫 이슈 문항으로 살짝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3월 학력평가는 알죠? 점수에 연연해 하지 절대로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그리고 사실은 개념 공부만 한 친구들은 특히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개념 공부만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데 약간 한계가 있어요. 이게 또 문과 학생들하고 또 얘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어쨌든 빨리 끝내고 우리가 이제 후반부에 문제풀이 선생님 또 열심히 엄청 하라고 문제풀이 강좌들 쭉 만들어 주잖아요. 문제들 풀면서 계속 우리가 훈련해 나가면 반드시 수능에서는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선생님이 오늘 3월 학평 핫이슈 문항은 여기까지 하고요. 선생님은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